나쁜 골프.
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구월 이십육일부터 삼 일 동안 금, 토, 일 그렇게 열리죠. 미국 뉴욕의 베스페이지 블랙코스에서 제사십오 회 라이더컵이 열립니다. 라이더컵 참 재밌죠? 이 년에 한 번씩 열리는 대회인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축구 월드컵만큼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더컵을 뭐 본 지가 꽤 오래됐는데 골프를 시작하면서부터 줄곧 이제 라이더컵을 기다렸고요. 그리고 저는 라이더컵 그 두 팀 중에 미국과 유럽 두 팀 중에 유럽 팀을 계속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미국을 더 싫어하고 유럽을 더 좋아하고 뭐 이래서가 아니고요. 왠지 세계 랭킹이나 뭐 유명세 그리고 슈퍼스타도 뭐 로리 맥킬로이 이전에는 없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전력이 미국보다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이제 유럽 팀은 그 특유의 단결력 그리고 파이팅으로 뭔가 똘똘 뭉쳐서 승부를 펼치는 것이 더 멋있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약간 약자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응원하게 됐는데 이제 지금까지 계속 유럽팀을 응원하게 됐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라이더컵이 유럽과 미국의 대결로 바뀐 이래 성적은 유럽이 십이 승 일 무 구 패로 앞서고 있죠. 이번 라이더컵 유럽 팀은요, 여섯 명의 포인트 자동 선발 선수가 있었는데 나머지 여섯 명은 이제 captain's pick이고요. 그 주축 선수 세 명이 바로 로리 맥킬로이, 토미 플리트우드, 그리고 저스틴 로즈입니다. 이 중에 오늘은 저스틴 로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라이더컵의 모든 선수 양팀 합쳐서 스물네 명의 선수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선수가 누구일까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더 뻔한 거죠. 바로 오늘 이야기할 저스틴 로즈입니다. 마흔다섯 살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생입니다. 아무리 골프가 수명이 길다고 하고 나이가 들어서도 잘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하지만 사십오 세의 나이에 그 위치에 오르는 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스틴 로즈는요, 나이뿐만이 아니라 이십사 명의 라이더컵 멤버 중에 매치수와 승점 순위에서도 상당히 높은데요. 로리 맥킬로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여섯 번 참가를 해서 십오 점 오 포인트, 승수로는 십사 승, 그리고 삼 무를 기록했죠. 구 패밖에 없어서요. 승률은 로리 맥킬로이보다도 오히려 승률은 높습니다. 올 봄에 마스터스 토너먼트에서 로리 맥킬로이와 연장전을 치렀잖아요. 저도 로리 맥킬로이의 커리어 그랜드 슬램을 아주 간절히 염원하는 마음, 그 마지막 퍼즐을 이번에는 꼭 맞췄으면 하는 그 마음에 로리를 열렬히 응원하긴 했지만 마음 한켠엔 뭔가 저스틴 로즈 그 노장의 짠한 느낌? 아, 저스틴 로즈가 다시 한번 부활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저스틴 로즈를 응원하는 마음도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로즈는 지난 팔월 십일일이죠. 미국 테네시주 멤피스에서 열린 플레이오프 일 차전 세인트 주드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합니다. 연장 접전 끝에 제이제이 스폰을 이기고 우승컵을 들어 올렸는데요. 그래서 삼백육십만 달러의 상금을 또 획득했죠. 이 우승이요, 삼십 개월 만에 우승, 페블비치에서 우승을 하고 삼십 개월 만에 우승을 했고요. 마흔다섯 살의 나이에 거둔 우승입니다. 저는 피지에이 투어 선수 중에서 가장 저평가된 선수가 바로 저스틴 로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여자 선수 중에 가장 저평가된 선수는 제가 영상도 한번 만들었지만 신지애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스틴 로즈는 뭐 메이저 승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유에스 오픈 일 승을 했고요. 그리고 피지에이 투어 통산 십이 승을 거뒀습니다. 유러피언 투어에서도 지금 디피 월드 투어로 바뀌었죠. 에서도 십일 승을 또 거머쥐었고요. 뭐 일본 투어, 선샤인 투어, 아시안 투어, 뭐 호주 투어, 이 인터내셔널 투어의 승수를 다 합치면 삼십일 승을 기록합니다. 뭐 이 승수가 타이거 우즈 뭐 혹은 필 미켈슨 뭐 이런 선수들에 비해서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요. 그래도 이렇게 골고루 전 세계에서 삼십 승 이상을 거뒀다는 것은 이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 업적을 세웠는지를 반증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스틴 로즈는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에 또 십팔 주 동안 세계 랭킹 일 위에도 오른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 사실조차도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웬만큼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요, 정말 world class, world class 얘기 많이 하잖아요. 축구에서 월드 클래스 완전 top player인 거죠. 저스틴 로즈는 잉글랜드 선수잖아요. 그 스포츠 국적이 잉글랜드인데요. 저스틴 로즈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요하네스버그에서 태어납니다. 물론 그 부모님들은 잉글랜드 이제 분들이시고요. 그래서 다섯 살 때 잉글랜드로 건너가고 어렸을 때부터 이제 동네 골프 클럽에서 실력을 닦죠. 뭐 이 클럽 저 클럽 다니면서요. 그래서 열한 살의 나이에 칠십 타를 깼다고 하고요. 그리고 열한 살부터 열네 살까지 핸디캡 삼의 골프 천재였다고 합니다. 열일곱 살 때 저스틴 로즈는 역대 최연소 워커컵에 참가를 하게 됩니다. 워커컵은요, 미국 대 영국과 아일랜드 연합팀의 아마추어 대항전인데요.
그러니까 유럽의 전 나라가 참가하지는 않지만 약간 아마추어 라이더컵이라고 할 수 있는 아마추어 선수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아주 비중 있는 그런 대회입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천구백구십팔 년에 디 오픈에 아마추어 신분으로 참가를 해서 사 위에 오르는 센세이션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정말요. 그러니까 아마추어 중에서 가장 성적이 좋았던 거죠. 로우 아마추어, 아마추어 일 위상을 받는데요. 당시에 이건 뭐 엄청난 사건으로 떠들썩했고요. 잉글랜드 미디어에서 닉 팔도 이후에 정말 어마어마한 유망주가 나왔다고 아주 난리, 그러니까 호들갑을 떨었었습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성공 후에 로즈는 프로로 전향을 합니다. 그리고 벌써 지금까지 이십칠 년 동안 빛나고 꾸준한 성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저스틴 로즈를 처음 봤을 때 느낌은요, 참 예민하고 섬세하게 생겼다. 키가 육 피트 삼 인치 백구십에 육박하는 큰 키에 몸매가 아주 호리호리하잖아요. 슬림한 몸매에 아주 샤프한 얼굴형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사진이 천구백구십팔 년 디 오픈에 참가한 열여덟 살의 저스틴 로즈입니다. 최근에 얼굴을 보면요, 약간 로리 맥길로이도 제가 욕먹을 각오하고 이야기를 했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저스틴 로즈도 미스터 빈의 얼굴이 살짝 보이기도 하지만 이 당시에 저스틴 로즈는요, 마치 영국의 고관 대작의 자녀들이 다니는 사립학교의 교복을 막 벗은 듯한 아주 귀족적인 느낌이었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게 볼 수 있지만 제 눈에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언뜻 보면 살짝 유약해 보이기도 하지만 강단이 있어 보이지 않나요? 벌써 이십칠 년 전의 일이지만 그 첫인상이 아직도 강렬합니다. 왜냐하면 그 즈음에 제가 골프를 시작할까 뭐 말까 막 하던 그 시절이니까요. 가장 잉글랜드스러운 느낌의 저스틴 로즈는요, 완전 무슨 폭발적인 뭐 일 년에 몇 승씩 올리고 이렇게 승수를 쌓지는 못했지만 그 어떤 선수보다도 꾸준했습니다. 그 삼십일 승을 쌓는 동안요. 유러피언 투어를 병행하면서도 피지에이에서 지금까지 벌어들인 상금이요, 무려 칠천삼백칠십삼만 달러입니다. 최근에 삼백육십만 달러도 벌었잖아요. 이 돈은요, 천억 원이 넘는 돈인데요. 아주 놀랍게도 타이거 우즈, 로리 맥킬로이, 스카티 셰플러에 이어서 역대 통산 상금 순위 사 위입니다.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높지 않나요? 제가 그래서 저평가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역대 통산 상금순위 사 위라뇨. 그동안 이십 년, 삼십 년 동안에 그렇게 수많은 위대하고 대단한 선수들이 플레이를 했었는데 이 와중에 사 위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거죠. 그리고 사십오 세의 나이에 현재 세계 랭킹도 십이 위에 올랐고요. 그 랭킹 순위가 상승세에 있습니다. 저스틴 로즈는 이천십육 년 백 년 만에 부활된 올림픽 골프의 금메달리스트기도 하죠. 이 당시에 여자 선수, 여자 금메달은 한국의 박인비 선수가 했고요. 참 많은 것을 이룬 선수입니다. 생각보다요. 저스틴 로즈 하면 제가 또 기억에 남는 게 당시에 특이하게도 일본 골프 브랜드인 혼마 골프 클럽을 쓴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까지 모자에 모건 스탠리라고 쓰여져 있잖아요. 이 스폰서십은요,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벌써 팔 년이나 지났고요. 매년 오백만 달러를 받는다고 합니다. 모든 골퍼가, 모든 선수들이 부러워하는 백만장자 골퍼가 바로 저스틴 로즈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좋아했던 선수들을 보면요, 드라이버 샷도 드라이버 샷이지만 저는 아이언 샷을 잘 치는 선수를 좋아했습니다. 타이거 우즈와 로리 맥길로이 뭐 당연히 좋아했지만요, 아이언을 잘 쳤던 뭐 잉글랜드의 룩 도널드, 타미 플리트우드, 저스틴 로즈 같은 선수를 좋아했습니다. 뭐 한때는 콜린 모리카와도 좋아했었고요. 정말 송곳같이 날카롭고 예민한 아이언샷을 보는 건요, 특히 티비 중계를 볼 때 엄청난 즐거움을 느낍니다. 최근 저스틴 로즈의 아이언샷 보면요, 그 샷감이 정말 최고조 중에 최고조에 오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의 제목을 저스틴 로즈가 저평가되었다라고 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미 고평가를 하고 있는데 괜히 저만 저스틴 로즈의 위대함을 지금껏 폄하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최근 마흔다섯 살의 저스틴 로즈의 정말 멋진 플레이를 보면서 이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다시 느끼고 저는 다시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라이더컵에 잉글랜드의 룩 도널드가 캡틴이고 저스틴 로즈, 타미 플리트우드, 로리 맥길로이, 뭐 여기에 또 여러 선수들이 있죠. 로리 맥길로이의 절친인 쉐인 라우리도 captain's pick으로 뽑혔고요. 그 유럽팀 플레이가 더욱 저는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요, 저스틴 로즈 이야기였습니다. 뭐 중요한 건 아닌데요. 뭐 알아봐야 별로 쓸데없는 거긴 한데, 저스틴 로즈가 좋아하는 축구팀 프리미어 리그 팀은 첼시라고 하고요. 로리 맥길로이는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응원하고요. 그리고 타미 플리트우드는 에버튼을 응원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